Голова моя темный фонарь с перебитыми стеклами. Четырех сторон.
아, 한국말이네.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회 모듬도 있는데 먹어볼까요? Yeah, I wanna 튀김 모듬, yeah, and 회 모듬, 회 모듬, 아, 사심머리.
刺身の盛り合わせ。
이거 괜찮아요?
ください。
요거 하나, 나마비로 하나.
生ビールは一つございます。
Thank you. 아이씨. 여러분, 여태까지 말했는데 녹음이 안 됐네요. 한잔 하시죠, 일단. 여기 이제 모듬 사시미랑 모듬 튀김 990엔씩 하더라고요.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그거 두 개, 그 다음에 고기 두부 이렇게 세 개 총 시켰고요. 저는 아, thank you.
肉豆腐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첫 번째 메뉴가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고기 두부인 것 같아요, 이게. 와, 금액 괜찮다. 6,000원. 혼자 먹는데 좀 많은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먹어볼게요, 한번. 마이크 때문에 잘 들리시죠, 여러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닌데, 이거. いただきます.
아, 예. And one 덴뿌라도 왔습니다, 여러분. And one 밥, one rice 밥. 밥이랑 먹으려고 밥도 시켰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직원분들 진짜 친절해요. 일단 밥 기다리는데 좀 늦어져서 먹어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밥도 맛있어. 맛있다. 좀 짤 줄 알았는데 또 안 짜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두부랑 고기랑 같이. 아, 맛있다. 야끼니쿠집 가서 먹어도 맛있는데, 거기서 혼자 막 6, 7만원 쓸 바에 여기서 가성비 있게 다양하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고기 양이 진짜 많아요. 6,000원 밖에 안 하는데 6,500원이면 6,000원 정도거든요. 어구. 명물 맞네. 딴 것도 먹어보고 싶은데 일단 맛있어가지고.
튀김 덴뿌라 한번 먹어볼게요. 새우는 아까 먹었으니까 가지부터 이렇게 소스, 폰즈 소스도 주셨거든요. 이렇게. 아, 뜨거워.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사시미 머리도 작게 받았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항상 괜찮나요? 색감이 많지 않은데 그래도 9,000원이니까 이것도 튀김, 소스, 고기 밥, 맥주, 소주 같은 거 한 잔 먹어보고 싶은데. 예, 예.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기까지 구워주셨어요. 서비스로 한 모금 더 받아. 여기 제일 와보고 싶었어요. 구글 리뷰에서 쳐본 적도 없고, 그냥 저는 지나가다가 괜찮으면 갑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오징어예요. 한 입 먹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원래 오징어 튀김 좀 질기잖아요. 입에서 녹아요.
한잔 하시죠. 밥살 배고 있습니다. 와, 배불러요. 맥주 2잔 먹고 소주는 아끼고 있어요. 술 먹을까 먹으려고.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사장님들. 저는 지금 이자카야에서 일찬 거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아, 여기도 야타야가 생겼네. 좋네요. 아까 제가 숙소 들어갈 때까지는 없었는데 늦게 생겼어요. 담배 빡빡 아주 간지나게 피고 계신 분이 계시네요. 아, 저는 마지막 날이고요. 저녁 한번 돌아보려고 텐진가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커피 한 잔 때리고 싶긴 한데 밤에 잠을 못 잘까봐. 제가 내일 아침 10시 비행기거든요. 그럼 적어도 8시 반에는 후쿠오카 공항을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7시에는 일어나서 최소한 이제 또 준비해서 나가고 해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예요. 10시 57분. 또 텐진 쪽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분들 많아요. 야, 아무튼 좀 피곤한데 제가 잠을 좀 되게 못 잤어요 지금. 어제 새벽 3시 반에 체크아웃 했다가 다시 체크인 해야 되고, 그 내 카페 시스템이 그렇더라고요. 진짜 맘 같아서 그냥 다 때려치고 그냥 호텔 들어가고 싶었는데 호텔이 진짜 제일 싼 데가 15만원, 기본 30만원. 하루에 이렇게 혼자 쓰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 돈이. 그래가지고 참았어요. 그냥 그런 시스템에 맞춰서 했고, 오늘 점심에도 시모노세키 갔다 와서 추가 차지하면서 또 연장했고, 암만 그래도 호텔에서 잔 것보단 싸거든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잠을 지금 되게 많이 못 잤다. 그래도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한번 둘러볼게요. 술은 좀 먹었어요. 맥주 2개, 그리고 소주 컵 큰 걸로 하나 먹었거든요. 근데 뭐 엄청 술 마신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뭐 먹은 거는 먹은 거니까 제가 주량도 좀 유의하면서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거의 뭐 난리 났어요, 여기. 저는 놀다가 이제 가는 중이고, 되게 재밌었습니다. 와, 이거를 빠져나왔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딱 2시까지만 먹다 갈라 했는데 지금 거의 2시 반이거든요. 근데 제가 내일 또 비행기 시간 있고 또 옛날 같지 않으니까 또 참을게요. 근데 와, 옛날 생각 좀 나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근데 제가 후쿠오카 지금 이번에 오면 세 번째인데 여기 와봤던 것 같은데 진짜 신기하네요. 근데 진짜 재밌게 놀았어요. DJ 네덜란드 친구들 2명이 여기 놀러 왔는데 그 친구들이랑 친해져가지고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다 하고 같이 네덜란드 놀러 오라고. 그리고 여기 메인 DJ도 이제 뭐 얘기하다가 친구 돼가지고 그 친구가 저한테 술 3번이나 사고, 제가 그 친구한테 이제 너희 크루들한테 술 산다니까 제가 지폐를 이제 있는 걸 보여줬어요. 일본은 그렇게 하면 알아서 자기가 꺼내 가거든요. 근데 제가 10,000엔짜리 2장, 5,000엔짜리 그리고 1,000엔짜리들이 있었는데 그냥 그 친구가 1,000엔짜리 한 장만 딱 가져가더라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10,000원. 그거에 또 자기 크루들 술 이렇게 또 해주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이번에 너무 재밌었습니다. 안에서 찍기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왜냐면 한국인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뭐 말 이제 지나가면은 거의 한 60, 70%, 한 70%도 안 된다. 60%는 일본인이고 한 40%가 한국인? 그래서 좀 찍기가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최대한 안 찍고 그냥 저도 노래 듣고 술 마시고 그렇게 하다가 나왔습니다. 저는 재밌게 놀고 이제 숙소에 들어갑니다.
아, 해장 마렵네요. 이 시간에 해장할 있을 때가 있을라나? 라면을 일본에 와서 지금 그 이치란 라면 한 번밖에 안 먹어서 먹고 싶긴 한데, 편의점이 있네요. 세븐일레븐. 근데 제가 편의점 탈의를 일본에서 한 번도 안 했는데, 그래도 이왕 먹을 수 있으면은 가게가 연대해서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저희 숙소 밑에도 세븐일레븐 있어가지고 한번 일단 보고 검토해보고 한번 결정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마지막 날 너무 재밌게 놀았고, 그 DJ 친구들, 그 일본 DJ, 그 여기 메인 DJ 했던 친구가 이제 자기 친구들 불러가지고 저 소개시켜주고 막 그렇게 했었어요. 제가 뭐라고 같이 친구하고 나중에 한국 오면 연락해라, 뭐 나도 일본 가면 연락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는데, 어찌됐든 저는 지금 글로벌 친구들을 확장해 나가는 중이고, 오늘 뭐 한 열댓 명 정도 친구를 사귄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 친구들한테 제 유튜브 개인 채널들 DM 보내고 이렇게 해야죠. 아무튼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이 이틀 차예요. 어제 왔어요, 어제. 근데 이틀 너무 빡세게 <laughs> 있어가지고 뭐 할 건 다 한 것 같습니다. 내일은 제가 내일 아침 10시에 진에어 통해서 비행기 타고요. 한 8시 반까지 후쿠오카 공항 가야 돼요. 제가 알람은 또 그래도 잘 듣기 때문에 알람 잘 듣고 이렇게 내일은 한국 가서 좀 쉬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 굿나잇! 아, 집에 갈라 했는데 바로 앞에 돈키호테 24시점이 있네? 몰랐거든요. 근데 돈키호테 뭐 쇼핑할 거 있나? 전 없어서 그냥 갈게요. 의약품 있는데, 저는 뭐, Korea travel, 예.
Japanese. Yeah.
Japanese.
I do streaming. I do streaming.
Me, 어?
I do streaming or like YouTube channels or.
I'm travel YouTuber.
Oh, great!
Oh, yeah.
Which one is your channel?
Oh, yeah. You Japanese?
Yeah.
Oh, you very well the speaking English.
Right, yeah.
Yeah.
<laughs> But he can speak Korean very well.
Oh, really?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Which one is it? All right.
Very small channel.
We have a Korean here.
Yeah.
How many followers do you have it?
Subscriber?
Yeah, right, yeah, yeah.
Not 100 less. Yeah, small, small channel, small channel.
Oh, that's good, yeah.
I visit Dubai or France, London this year.
Yeah, right?
Yeah, this year I'm going to Paris Olympic.
Olympic?
Olympic.
In a France.
Yeah, Paris.
Great. <laughs> Yeah.
<laughs> Thank you. Yeah.
すげえ。 I'm gonna subscribe it.
Maybe 65, a little bit, yeah.
Yeah. I'm in the 71.
Oh, yeah, thank you so much.
<laughs> Now where's my
Thank you, thank you. 일본 친구들이랑 대화 잘했어요. 아, 한 분이 호주에서 워킹 홀리데이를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물어보니까 맞다고, 영어 잘한다고 하니까 월 했다고 호주에서. 그래서 대화를 잘 나눴고, 내년에 친구들이 5월에 한국 서울에 온다는데, 저는 이제 부산 쪽에 오면 연락하라 했는데 서울이라 하길래 제가 일단 내년 회사 휴가 일정들을 보고 가능하다면은 제가 이제 가겠다고 이렇게 친구들한테 얘기했고, 친구들도 고맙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재밌어요. 저는 이렇게 친구들 새로 사귀는 것들도 좋고, 물론 이게 깊고 얕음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으나 그래도 이런 데 와가지고 제 채널을 알리고 제 유튜버 subscribe 해주고, 방금 저 친구가 누를 때 70명이 됐다고 저한테 알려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60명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어느새 또 70명이 됐어. 물론 제가 갔다 온 경비나 이런 거에 비하면은 뭐 그렇지만, 저는 뭐 아직은 경비 같은 거는 좀 생각 안 하고 제 휴가 겸 이렇게 기록을 남기는 거라서 재밌게 놀다 오고 있거든요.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global friends. Yeah. 감사합니다. 라면으로 해장 때리고 싶네요. 근데 제 숙소가 거의 다 와가지고 조금 볼게요. 네. 마지막 날 해장 가격입니다. 지나가다 있길래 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일본의 셋째 날 후쿠오카고요. 지금 시각은 8시입니다. 잠을 2시간인가 밖에 못 자고 비행기 시간 때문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택시를 탔고요. 되게 올드한 클래식한 일본 택시 있죠. 그걸 탔어요. 셋째 날은 거의 없고, 없다 보면 되고, 아침 일찍 10시 비행기를 타고 김해공항으로 출국할 예정입니다. 지금 거의 자다 깨가지고 진짜 정신이 없는데, 아무튼 체크인 잘 하고 귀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